오늘의 일 분 약초 민들레입니다. 민들레는 생명력이 아주 강한 식물로 척박한 환경에서도 잘 자라 어디서든 쉽게 볼 수 있습니다. 생약명은 포공영이라 하며 잎이나 뿌리 모든 부분을 약용으로 활용합니다. 우리나라에 서식하는 민들레의 종류로는 쪽민들레인 흰민들레와 서양민들레라고 불리는 노랑민들레가 있습니다. 구분할 때 총포를 확인하면 좋은데 잠깐! 총포? 총포, 꽃차례 밑에 붙은 포, 외창포와 내창포를 총칭하여 일컬음. 총포가 위로 향한 것은 토종 민들레, 반대로 총포가 밑을 바라보는 것은 서양 민들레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민들레는 장을 건강하게 해줘서 배변을 못해 힘든 사람들에게 숙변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민들레의 중요 성분 중 하나가 리놀산이라는 것인데 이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몸을 건강하게 만듭니다. 민들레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지방간이 발생하는 것도 막아주면서 담즙 분비를 도와 소화와 지방분해를 촉진합니다. 민들레는 기관지 내 점막을 보호하고 기관지 염증을 배출하는 데 뛰어나 편도선염이나 기관지염 등 여러가지 호흡기 질환에 좋습니다. 민들레는 약효가 뛰어나 차로 달여 먹으면 좋은데 하루 일 회 기준 말린 민들레 십오 그램을 달여서 복용하고 생민들레의 경우 사십에서 오십 그램 정도 달여서 복용합니다. 쓴맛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감초나 대추를 조금 넣어주고 같이 달여주면 좋습니다. 민들레는 독성이 없지만 차가운 성질이어서 몸이 찬 사람은 설사 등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과다 복용을 삼가해야 합니다.